현대엔지니어링이 북한이탈 청소년 대안학교 여명학교에서 재학생 체육 특성화 수업을 위한 후원금 천팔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여명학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명학교는 북한이탈 청소년을 위해 지난 이천사 년 설립된 대안학교로 현재 구십여 명의 북한 이탈 청소년들이 고등학교 과정을 이수 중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진행된 후원금 전달 행사에는 현대엔지니어링 및 여명학교 관계자들이 참석해 북한 이탈 청소년들의 한국 사회 적응을 격려했습니다. 특히 현대엔지니어링 사내 야구 및 농구 동호회 회장 등 임직원들도 전달식에 직접 참여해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이번 후원금은 학생들의 체력 증진에 초점을 맞춰 체육활동 장소 대여료와 강사료로 사용될 계획입니다. 또한 학생 건강 체력평가 측정을 통해 여명학교 학생들이 보다 체계적으로 자신의 건강과 체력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현대엔지니어링 임직원들도 멘토로 나설 예정인데요. 농구와 축구, 야구 등 사내 체육동호회 임직원들이 여명학교 재학생과 직접 만나 함께 체육활동도 즐기며 스트레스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편 현대엔지니어링은 여명학교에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장학금과 기숙사 운영비 등을 후원해왔으며 지난해에는 임직원들이 직접 대학 전공 소개와 직업 탐색, 현장 견학 등으로 학생들의 진로 탐색에 대한 멘토링도 진행한 바 있습니다.